자, 64번 지우야. 64번 틀렸는데요. 잠시만. 자, 지우 64번 틀렸는데 왜 틀렸나 보자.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라고 했어. 자, 그럼 1번 같은 경우에는 x 나누기 3은 곱하기 3분의 1로 고치고 곱하기 y니까, 자, 이거는 뭐가 돼요? 3분의 xy가 돼야지. 자, 그리고 2번은 자, 2 곱하기 a 플러스 b 나누기 5니까 얘만 분모로 가면 돼. 얘는 맞았어. 그 다음에 x 곱하기 3번 x 곱하기 x 곱하기 x 나누기 4는 자, x 곱하기 x 곱하기 x가 x 4제곱이고 나누기 4는 곱하기 4분의 1과 같으니까 3번이 맞아. 알겠죠? 자, 그 다음에 4번은 우선 괄호부터 먼저 하면은 3 곱하기 b는 3b 나누기 c는 곱하기 c분의 1이어서 c분의 3b가 돼. 자, 그럼 앞에서부터 다시 a 나누기 c분의 3b는 a 곱하기 3b분의 c니까 답이 3b분의 ac가 맞는 거지. 그래서 4번도 틀렸고. 자, 그 다음에 5번은요. 자, 5번은 여기 봐. x 곱하기 x잖아. 그럼 이게 x제곱이죠. 나누기 y니까 곱하기 y분의 1이고 나누기 마이너스 1은 뭐 곱하기랑 상관이 없으니까 마이너스 1이란 말이야. 그러면 마이너스가 앞에 오고 y분의 x제곱이 맞는 거겠지. 자, 그 다음에 66번 보자. 자, 66번은 다음 중 100의 자리 숫자가 3, 10의 자리, A, 10의 자리 숫자가 3, 1의 자리 숫자가 B인 세 자리 자연수를 나타낸 것은 이라고 얘기를 했어. 자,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보자. 432라는 숫자는 400 더하기 30 더하기 2라고 나타낼 수 있지. 그럼 400은 100의 자리 숫자인 4에다가 곱하기 100 더하기 3 곱하기 10 더하기 2 곱하기 1로 나타낼 수 있어. 자, 그래서 얘는 요 4자리에 뭐가 들어가느냐? A가 들어가고, 자, 2자리에 B가 들어가면 되는 거지. 그래서 100의 자리 숫자가 A면은 A 곱하기 100이야. 더하기 3 곱하기 10 더하기 B 곱하기 1이야. 그러니까 곱셈을 생략하고 쓰면 숫자 먼저 쓰니까 100A 플러스 30 플러스 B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야. 알겠죠? 그래서 답이 몇 번이냐 하면 4번이 돼요.
자, 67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. X분 40초는, 자, 1분은 60초니까 X분은 60X초 맞지? 67번에 1번 맞고, 사탕이 150개를 25명에게 X개씩 나누어 줬을 때 남은 사탕은 그랬잖아. 자, 150개에서 X명에게 25개씩 나누어 준다. 그러면은 요게 바로 뭐가 돼? 25 곱하기 A 맞잖아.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사탕에서 뭐를 준 사탕을 뺀다. 이거 맞죠? 그 다음에 3번 한 변의 길이가 AN 정사각형의 넓이는 A제곱 맞잖아. 자, 4번 500m 떨어진 거리를 분속 A분 A미터로 20분 동안 갔을 때 남은 거리는, 자, 남은 거리는 처음에 거리 500에서 간 거리를 빼면 되잖아. 그런데 거시속, 거리는 시간 곱하기 속력이란 말이야. 그래서 시간이 20이고 속력이 A니까 간 거리는 20A가 되는 거야. 그래서 남은 거리는 500 빼기 20A 미터가 되는 거지. 그래서 자, 옳지 않은 것은 답이 4번 되겠고요. 자, 5번 봐. 농도가 A%인 소금물 500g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. 자, 소금의 양은 농도 곱하기 소금물이잖아. 근데 농도는 퍼센트니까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500인 거야. 그래서 곱하기 생략하고 이거 약분하면 5A 그램. 그래서 맞는 거죠.